퇴직 후에 우리가 기술 창업을 하면 얼마나 벌까? 이런 것들을 또 궁금해 하시는 사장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근래 또 제 친구의 동창을 만나게 됐는데요. 제 나이도 벌써 40대 후반을 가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뭐 계속 눈치다 보인다 하고, 이거 제 친구 얘기입니다. 우리 사장님들 얘기가 아니고 <laughs> 벌써 뭐 구조조정 얘기도 나오고 뭐 명예퇴직 얘기도 나오고 좀 불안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언을 좀 하나 해드리려고 저희 동창 친구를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지금 나이에 비해서 은퇴를 결심하는 나이가 좀 이른 나이거든요. 솔직히 50대 초반이면은 열심히 일해야 할 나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벌써 은퇴를 준비한다. 근데 이 은퇴를 준비할 때 어떤 거를 좀 준비해야 될까? 아니면 무조건 뭐 저희가 생각하는 빵집이나 카페 이런 걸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저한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심 저도 공감이 가고, 아, 이 친구한테 좀 도움될 만한 얘기 없을까라고 해서 제가 이 얘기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돈이 몇 천만 원 드는 이런 프랜차이즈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돈을 모아 모아 모아서 부자들이 한다는 그 부동산에다가 제가 투자를 해야 될지 진짜 고민 많이 되실 거예요. 저도 뭐 우리 사장님들처럼 그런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 친구가 말하는 것은 어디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나 봐요. 야, 뭐 기술직 좀 배워서 투자 대금에 대비해서 수익도 괜찮고 기술 좀 배우면 좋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가능할까요? 우리 사장님들 기술 창업하면은 얼마나 벌 수 있을지 생각해 보셨을까요? 저는 일단은 현실부터 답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자영업 시작하고 2년 만에 망하는 비율이 80%가 넘어요. 너무나 무서운 숫자죠. 그중 절반은 제대로 준비도 안 되고 무작정 시작을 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은 기동량 창업입니다. 우리나라 사장님들은 누가 잘 된다고 하면 어떻습니까? 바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기동량 창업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지난 몇 년간 현장의 사장님들을 만나면서 이 기술 창업으로 돈을 버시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분들의 공통점이 딱 두 가지. 첫 번째는 이 투자한 돈을 빨리 회수해야 된다. 길어도 뭐 2달, 3달 아니면 늦어도 6개월 안에는 이 원금이 회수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고요. 두 번째, 일회성이 아니고 우리 계속적으로 수익이 나와야 된다. 예를 들어서 뭔가 제품을 팔고 돈을 한 번에 받고 이런 게 아니고 AS라든가 유지보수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서 매월 매월 지속적으로 돈이 나오는 구조, 이런 구조가 있어야지 기술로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사장님들이 기술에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타일이라든가 뭐 도배, 그다음에 누수, 에어컨, 청소, 세차 너무나 많습니다. 집수리 엄청 핫하더라고요. 제 친구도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야, 이 집수리 좀 핫하던데 어떠냐? 한번 서치를 해봤어요. 왜 집수리가 핫할까? 제가 서치도 해보고 얘기 들어보니까 수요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집수리라는 게 단순히 하나 뭐 실리콘이라든가 장판, 뭐 몰딩, 문수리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많더라고요. 뭐 누수부터 해서 뭐 이런 문고리 수리, 아니면은 뭐 바닥 공사, 아니면 심지어 나무를 제거해주는 그런 것도 집수리에 속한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처음에 시작됐던 이런 비용도 되게 적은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뭐 300에서 500만 원. 하지만 좀 더 깊은 어떤 뭐 타일이라든가 아니면 도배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떤 기계가 필요하면은 1,000만 원에서 뭐 2천만 원 정도의 또 기계도 필요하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뭡니까? 우리가 그냥 무료로 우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수천만 원의 돈을 벌기 위해서. 뭐 그렇다고 해서 집수리가 수천만 원의 돈을 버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쭤보니까 1,000만 원 이상의 돈을 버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소소하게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이상을 버는 분도 계시고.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딱 두 가지, 제가 투자의 비용에 대해서 회수가 몇 달 안 걸리더라, 이런 큰 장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장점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단점도 있더라고요. 뭐입니까? 우리나라는 뭐 어떻습니까? 뭐 하나가 잘 된다 하면은 어때요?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한 사업이에요. 그리고 체력적인 부담이 크다는 겁니다. 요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우리 사장님들이 집수리 창업을 했을 때 이런 부분을 고려하고 창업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실제로 보면은 저희들이 뭐 줄눈시공, 뭐 실리콘 시공, 그 다음에 방충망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 실리콘 코킹, 이 실리콘 쏘는 게 있거든요. 이런 것만 가지고도 돈을 정말 많이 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들이 초기에 드는 비용은요, 100만 원 이하도 안 돼요. 이 실리콘 총과 실리콘만 가지고도 이 30평 아파트 기준으로 한 건에 40에서 50만 원 사이를 벌어가면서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막 이분들은 한 달에 20일만 일해도 약 800만 원 정도 수익이 생기는 거죠. 그럼 어떻습니까? 길어도 원금을 2주나 3주, 한 달 안에는 다 뽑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아까 뭐예요? 이런 특수한 업종을 하다 보면은 좀 체력적으로 무리가 갈 수 있다. 사장님들이 이 업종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와 비슷한 시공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줄눈시공.
줄눈도 이 타일 사이에 줄을 실리콘처럼 깔끔하게 메꿔주는 일을 하는 게 줄눈 시공입니다. 근데 이 부분도 수요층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 어떤 신축으로 아파트가 서게 되면은 대부분 다 어떤 걸 하냐면은 이 매집 부분이랍니다. 타일과 타일 사이에 줄눈 시공을 하는 곳이 있거든요. 그거를 쏴가지고 또 돈을 보통 한 건당 25만 원에서 많게는 7, 80만 원의 수익을 얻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 줄눈 시공의 장점이 있더라고요. 누구냐? 바로 여성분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줄눈 시공이더라고요. 왜냐? 특별하게 무거운 짐을 얽고 뭐 예를 들어서 에어컨 시공을 한다 그러면은 무거운 에어컨을 갖고 올라가고 이런 체력적인 부담이 너무 크거든요. 하지만 이런 실리콘이라든가 줄눈은 또 그런 기술 창업에 비해서 체력적인 소모가 있긴 하지만 좀 더 덜하다. 그리고 초도 비용이 좀 덜 든다. 그리고 여기에 수요층이 많다. 그래서 수익은 극대화되어 있다. 이런 부분을 은둔 고수라고 하죠. 정말로 안 보이는 곳에서 돈을 많이 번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도 어떻습니까? 원금 회수가 빠르게 일어날 수 있는 어떤 기술 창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런 것도 궁금하죠. 이 보안 관련된 창업, 이 CCTV 창업, 이 분야는 제가 약 25년간 이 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 25년간 직접 운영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거, 실제로 이 CCTV는요, 일반적인 집수리나 이런 창업보다 돈이 정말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떤 거가 필요하냐면은 허리띠라고 표현하는 우리가 X반도 있거든요. 공구틀을 닫는 허리띠 밴드랑 저희가 전동 드릴, 그리고 사다리 정도면 시공을 할 수가 있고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CCTV 창업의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부가가치 사업. 하나의 시공을 했을 때 짧은 시간을 대비했을 때 많이 벌 수 있는 거. 실제로 우리가 기술 창업 중에서도 한 건 했을 때 10만 원, 15만 원 벌 수 있는 창업 아이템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단언컨대 CCTV 한 건을 설치했을 때, 물론 이 CCTV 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또 보시면은 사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걸 가지고 지금까지 돈을 벌고 있고 연 매출 18억, 20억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 한 건을 설치했을 때 70만 원, 80만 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 하지만 저희가 소요된 시간은 약 4시간, 5시간을 활용해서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을 하시라고 제가 설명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CCTV 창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해보지 않고 우리 사장님들한테 이걸 하셔라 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저는 약 25년 동안 이 사업을 운영하면서 지금까지 돈을 벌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수익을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술 창업 사장님들이 이 은퇴 후에 이런 것들 고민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뭐 카페 창업, 베이커리 창업, 치킨 창업, 내가 월 얼마를 벌겠다. 예를 들어서 월 500만 원. 실제로 저희들이 1억에서 2억 정도 소자본 투자를 하셔서 사장님들이 얼마를 벌겠으면 좋겠습니까? 여쭤보면 얼마인지 아십니까? 현실적으로 월 500 정도만 벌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저 사장님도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투자했을 때, 아니 투자금이 1억에서 2억을 투자하는데 월 500을 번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금에 1,000만 원, 2천만 원 투자해서 월 500 버는 사업이 있다. 어디를 택하실 거예요? 1, 2억을 투자해서 월 500을 버는 사업, 1, 2천을 투자해서 월 500을 버는 사업, 어떤 걸 하시겠어요? 사장님도 선택이에요. 하지만 이 중에서도 이 월 500을 버는 걸 기술창업 가져왔을 때 또 고민이 많겠죠. 세차, 에어컨, 방충망, 그 다음 집수리, 그 다음에 이런 단순적으로 할 수 있는 실리콘, 줄눈, 여러 가지 사업이 있잖아요. 그런 사업을 했을 때 나는 어떤 사업을 할 것인지 한번 결정을 해보세요. 은퇴 후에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할 건지. 그러면은 기술이라 하면은 앞으로 발전 가능한 그런 기술을 하는 게 좋지 않으실까요? 그러면 우리 지금 새로운 대통령이 지금 뽑아져 있잖아요. 지원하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이 AI 솔루션을 엄청나게 정부에서 밀고 있습니다. AI에 관련된 산업화에 돈을 정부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CCTV는 AI와 관련된 이 사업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사장님들이 그냥 단순히 CCTV를 보고 그냥 영상을 재생하는 게 아니고, 이게 지금은 그냥 이게 필요한 사람들한테 딥러닝 기능을 활용한 AI 솔루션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이미 포화 상태가 아니고 지금 초도입니다. 너무나 모르신 분들이 많아요. 그럼 이걸 배워서 우리 소비자한테 전달한다. 근데 심지어 지금 설치 한 건 한 건 했을 때 그 금액이 아니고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요, 상황이 틀려질 겁니다. 저는 이 기술로 인해서 한 25년간 제가 사업을 하면서 사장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역시도 우리 사장님처럼 너무 힘든 시기가 있었고, 제 키워드는 뭐라고 했습니까? 반지하 생활을 오랫동안 하면서 이 사업을 키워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사장님들한테 정말로 제가 이 20년 동안 했던 내 노하우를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한테 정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 영상 하나가요. 그리고 은퇴 후 창업을 고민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정말 이 사업이 좋다, 나쁘다 조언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가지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내 인생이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많이 많이 공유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